안녕하세요, 밤톨입니다. 저는 일본 브레베를 하기 위해서 지금 시코쿠에 와 있습니다. 도착했으니까 검차랑 이거부터 받겠습니다.
いや、お久しぶり。
오, 니시사.
お元気してました。
お久しぶりですね。
お久しぶりです。
一年ぶり会うんですね。
そうそうそう、ランタンフェスティバル以来。
あ、本当に嬉しいです。
<laughs> 僕も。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これ保険、
あ、はい、お預かりしますね。
よし。
そしたらここに、はい、サインをお願いします。
中3。
はい。で、間違いないか確認お願いします。だから補給食にバレンタインと節分です。
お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はい。
브리핑 시작입니다.
まずはじめに、ブルベに参加するのは初めての方いらっしゃいますでしょうか。大丈夫ですかね。はい。また、ブリーフィング後にいろいろ質問は受け付けてますので、スタッフの方にお願いします。
そういうこと。
ああ、なるほどね。いや、スペシャルゲストって誰かなと思って。
아, 이게 분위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단체 사진도 찍고. 아, これは、韓国の、伝統お菓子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ね、甘くて美味しいです。약과です。
すみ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願いします。
美味しいです。
終わりました。
電車、
はい。はい、ライトつけて。
ライト、
はい。テールライト、ベルを、はい。
ベル。
で、反射ベスト。
四国は初めてです。
あ、初めてですか。
はい。日本のブレベは5回目参加です。
5回目？
はい。しまなみ海道自転車神社とても楽しみです。
うん。ありますね。大山神社。
大山神社。
うん。
인사하고 뭐 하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 갑니다. 일단 말씀, 예. 예. 마치고. 와, 바람 장난 아닙니다. 어제보다 더 센 것 같아요. 와, 바람 미쳤습니다.
자, 첫 번째 핏이 도착했습니다. 오츠카레사마데스. 이건 하고 영수증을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먹습니다.
200人でも
네.
でも走れるといえば走れます。
오늘 브레베 하이라이트 시마나미카이도 속에 진입합니다. 거리는 60km고 섬을 6개를 건너서 히로시마로 갑니다. 굉장히 가고 싶었던 코스였는데 이렇게 브레베를 통해서 가게 되네요. 자, 코스에 나와서 이렇게 또 사진 찍습니다. 오.
重装備だね。何度も会ったことありますよ。
인스타데 미마시다.
うん。あの人も SR。
야, 이게 코스 밖에 있는 포토존에 안내줬습니다. 와. 저 이렇게 안내를 해주셔가지고 와, 진짜 시마나미카이도 제대로 진짜 감상합니다. 아, 진짜 이렇게 친절하십니다. 따뜻하게 이렇게 좋은 경치에서 마십니다. 오츠카레사마데시다.
야, 벌써 DNF 하신 분이 두 분이나 계십니다. 예, 날씨도 춥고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다들 많이 좀 힘들어 하네요. 그럼 저도 이제 열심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바리마스. 경치가 그냥 갈 수 없는 경치입니다. 저렇게 사진도 찍으시고, 아, 진짜 끝내줍니다. 여기. 先に行ってください。
うん、大丈夫です。
諦めずに最後まで完走します。
頑張りましょう。
心配しなくてもいいです。 <laughs>
ドーピングや。まあ、ドーピング。
お疲れ様です。 자, 일본 애니메이션에 롱 라이더스라고 랜도너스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아, 와서 이렇게 보니까 되게 반갑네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오야마 신사라고 자전거 신사입니다. 여기가 이제 photo check point입니다. 아, 저거 배경으로 이 사진을 찍으면 됩니다. 네, 계속 바람이 막 세다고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바람이 이렇습니다.
そうそうそう、なんか結構日本ではポピュラーって言ったらいいのかな。
야, 이제 딱 100km 탔습니다. 편의점 5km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서 뭐 안 먹으면 못 갈 것 같습니다. 일단 행동식으로 일단 가볍게 보급하고 빨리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파워젤부터 하나 먹겠습니다. 그리고 시코쿠 브레베에서 챙겨준 것들 보급 다 먹을 겁니다. 자, 두 번째 PC 로손 도착했습니다. 저도 얼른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タイムアウトするには全然まだ時間はあるんで、こう48分ぐらいだっけ。
아, 時間が十分です. <laughs> 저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챙기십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빗방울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일본에서 Brompton 처음 봅니다. こんにちは. 여기에서 배를 타고 건너갑니다. 자, 이렇게 자전거도 또 합니다. 아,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그냥 미리 우비 좀 살걸. 드디어 편의점 발견했습니다.
どうしても雨降ると見づらくなるもんね、GPS。
자, 손에 감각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CP자 마지막 CP 도착했습니다. <laughs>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거 먹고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무장갑. 완전 얼었습니다, 손이. 큰일 났어, 이거. 완전 추워. 손가락, 발가락, 다리 다 젖어서 지금 얼어 죽기 직전입니다. 아, 지금 뭐 마비됐고 아주 뭐 지금 다리 다 젖었습니다, 지금. 여기 정말 긴 터널인데 여기만 나가면 이제 끝납니다.
드디어 골! 여기 편의점 시간으로 완전 시간이 측정이 됩니다. 내일 라이딩이고 뭐고 접고 그냥 오늘 랜도너들 모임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술 한잔 먹어야 될 것 같으니까, 자, 이거. 이제 브레베 카드랑 레시토 반납하면 됩니다. 진짜 끝났습니다.
裏に止めてくれらしいんですよ、裏。もうくつろぐことすらしんどいんです。
시고쿠から来ました。
脱いだ方がいい。
Japanese traditional.
はい、じゃあ、震える震える。お預かり。レシートを、はい。
レシート。
はい。
3年に6000円って今余ってんのどっか。
1、2。で、通過チェックの写真が、はい、はい、OK です。
写真。
いろいろや。
はい、じゃあお預かりしまして、これが、はい、メダルと、あと、
は。やったー。